안녕하세요. 굿모닝파파로 인사드리는 김형우입니다. 저희가 오늘 마가복음 십이 장을 함께 묵상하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마가복음 십이 장을 묵상하며 참 민망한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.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. 마가복음 십이 장을 묵상하는 동안에 제가 참 민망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던 이유는, 아, 저 스스로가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참 많이 오해하며 살고 있구나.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잘 모르고 살아가는 때가 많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. 어, 때로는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신 그 사건을 기억하며 우리는 마치 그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이 우리를 천국으로 들어가게 하는 어떤 큐알 인증 시스템처럼 생각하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복음을 누리며 일상을 살아가길 원하시지만 우리가 그 그리스도의 복음을 대하는 것은 마치 우리의 일상과는 전혀 상관이 없고 나중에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때 내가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있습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인증 시스템처럼 생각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마가복음 십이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떠한 삶을 원하시는가라는 본문도 기록되어 있습니다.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. 이십구 절입니다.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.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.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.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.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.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복음을 누리길 원하십니다. 내가 얼마나 연약한지, 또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이 사랑하셨는지, 그리고 또 이어서는 하나님을 통해 배우고 경험한 그 사랑으로 우리가 서로 더불어 사랑하며 살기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. 어, 최근에 파장동 카페에서는 배달을 시작을 했습니다. 이제 뭐 여러 배달의 민족이나 쿠팡이나 이런 플랫폼을 이용해서 배달을 시작을 했는데요. 음, 손님들께서 저희 커피를, 음료를 드시고 나서, 어, 그 어플에다가 리뷰를 많이 남겨주십니다. 근데 그 중에 제가 참 마음에 깊이 새겨졌던 리뷰가 하나 있었습니다. 그 리뷰는 이렇게 쓰여진 글이었습니다. 어, 다른 사진이나 이런 거 없이 그냥 글이 한 문장 적혀 있었는데요. 항상 친절함과 사랑이 느껴지네요 라는 리뷰였습니다.
어플로 주문을 하고 배달기사가 음료를 가져다 주다 보니까 저는 이분이 어떻게 생겼는지 얼굴도 모르고 또 이름도 모르고 만난 적도 없는 분입니다. 어, 하지만 정말 신기하게도 커피가 한 잔 배달되는 동안에 어, 그분에게 우리 파장동 카페가 전할 수 있는 친절함과 사랑이 전해졌던 것 같습니다. 어, 여러 리뷰들이 많이 있습니다. 뭐 커피가 맛있어요, 와플도 맛있어요, 배달이 빨라서 좋았어요. 이런 여러 가지 리뷰들이 있지만 제가 유난히 항상 친절함과 사랑이 느껴지네요 라는 이 리뷰가 마음에 참 새겨졌던 이유는 그분이 커피와 함께 받았던 그 사랑의 출처를, 사랑의 근원을 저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. 바로 파장동 카페를 통해서 누군가를 위로하시고 어루만지시고 또 일하고 계신 하나님의 사랑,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분이 느꼈던 그 사랑의 출처라는 것을 알기에, 또 그 하나님의 그 복음이 우리가 말하는 모든 사랑의 근원임을 알기에 어, 그분의 그 리뷰를 보면서 저 또한 다시 한번 감격하고 감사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아, 저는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참 마음이 따뜻해지는 시를 한 편 소개하려고 합니다. 안도현 씨가 쓴 연탄 한 장이라는 시인데요. 제가 한번 천천히 읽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다른 말도 많고 많지만 삶이란 나 아닌 그 누구에게 기꺼이 연탄 한 장 되는 것. 밤구들 선득선득해지는 날부터 봄까지 조선 팔도 거리에서 제일 아름다운 것은 연탄자가 부릉부릉 힘쓰며 언덕길 오르는 거라네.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알고 있다는 듯이 연탄은 일단 제 몸에 불이 옮겨 붙었다 하면 하염없이 뜨거워지는 것. 매일 따스한 밥과 국물 퍼 먹으면서도 몰랐네. 온몸으로 사랑하고 나면 한 덩이 재로 쓸쓸하게 남는 게 두려워. 여태껏 나는 그 누구에게 연탄 한 장도 되지 못하였네. 생각하면 삶이란 나를 산산이 으깨는 일. 눈 내려 세상이 미끄러운 어느 이른 아침에 나 아닌 그 누가 마음 놓고 걸어갈 그 길을 만들 줄도 몰랐었네 나는. 어, 우리가 성탄을 맞아 날마다 묵상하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방금 제가 읽어드렸던 이 시의 표현을 빌리자면 아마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 자신을 산산이 으깨는 삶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그러나 으깨진 한, 한 장의 연탄이 미끄러운 길을 마음 놓고 걸어갈 수 있는 길로 만들듯이 예수님의 그 희생이 우리에게 마음 놓고 걸어갈 복음의 길, 구원의 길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.
아, 우리는 오늘도 이 하나님의 은혜, 이 그리스도의 공로를 기억하며 어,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 또 하나님의 사랑에 힘입어서 어, 또 다른 누군가에게, 우리 이웃들에게 어, 오늘 나눴던 시처럼 연탄 한 장이 되어서 어, 그렇게 사랑을 실천하고 또 따스함을 전하는, 하나님께서 사랑을 전하시는 그런 어, 하나님의 역사의 통로가 되는 그런 삶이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응원합니다.